946번째입니다. 망치로 맞을래? 파이로 맞을래? 맞을 건데 네가 골라. 망치로 맞을래? 파이로 맞을래? 당근 파이로 맞겠습니다. 후회 안 하지? 절대요. 이 얼마나 바람직한 갑을관계냐. 한쪽은 때리면서 풀고 딴 쪽은 맞으면서 먹고. 갑질이 유행이면 이걸 없애는 건 불가능하니 보다 건전한 쪽으로 유도하는 게 어떤가 제안해 보는 거다. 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안 되죠, 안 되죠. 갑을간 상호성 맺기라 할까? 갑질 근절이 목표겠으나 현실상 참 어려우니 일방적에서 어느 정도 쌍방 이득형으로 전환해 보자는. 지금 장난치는 겁니까? 갑질 갖고. 갑질하면 다 죽여버려. 맞을 건데 네가 골라. 망치로 맞을래? 파이로 맞을래? 당근 파이로 맞겠습니다. 후회 안 하지? 절대요. 이 얼마나 바람직한 갑을관계냐. 한쪽은 때리면서 풀고 딴 쪽은 맞으면서 먹고.